와, 오, 와, 이 누나네. 와, 와, 풍선 없지? 풍선 없다, 풍선 없다. 와, 오, 와, 와, 꿀렁꿀렁. 와, 저 누나도 아는 누나인가? 아, 저 누나 처음 보는 누나인데? 이 누나는 본 적 있는 것 같고. 와, 와, 지린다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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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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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우, 오우, 오우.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오우. 빠밤, 빠밤. 풍선 없죠? 풍선 없어, 없어. 와. 와, 이 누나 야무지네. 왜 뒤에 안 보여주냐? 와, 200개 용돈은 한 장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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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밤. 빠바바밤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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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빰, 빰. 아야, 이 누나들, 와. 빰, 빰, 빠바바밤. 와, 꿀렁꿀렁. 와. 와. 이 누나도 이쁜데. 네, 그거 할게요. 잠깐만요. 그거야, 그거. 여캠들이 입는 옷 있잖아. 살색 바탕에 그물로 돼 있는 느낌 있잖아. 와, 좋다. 왜냐면 저 누나가 아무것도 안 입고 스티커만 붙였다면 스티커 자국이 있어야 되는데 스티커 자국이 없잖아.
오, 뭐야. 와, VIP다. VIP인가봐. 아들 안녕. 와, 이 누나 귀엽지. 이 누나 누구 이름 뭐야? 기억이 안 나네. 와, 거꾸로 나이키야? 아, 허벅지 문신. 아, 나이키 거꾸로 했던. 와. 아, 용돈 주면 웃었던 누나예요? 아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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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와, 짜증나님 감사합니다. 오! 오, 서비스 나온다, 서비스. 오, 시선 처리 좋고요. 와. 와, 이 누나 마음 어마어마하네. 1분 남았다, 1분 남았다. 누나 안녕. <laughs> 그래, 이 누나, 이 누나. 와. 뭐라는지 모르겠는데? 와. 와, 오. 와, 이 누나 지리네. 와. 와.
와, 와, 죽이네. 여러분들 이 누나 한 장 있나요? 와, 얘 아니야. 다음 판, 다음 판. 와, 꿀렁꿀렁. 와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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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옆에 아저씨가 뭐라고 하긴 했는데 뭐라는지 모르겠어. 번역기 돼서 물어봤는데도 뭐 말인지 모르겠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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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. 아, 자기들 팁 달라는 거야? 내가 자꾸 이 형님 자리로 넘어가서 그런가? 와. 오, 야, 이거 귀엽다. 와. 에이요, 에이요. 와, 청순해, 청순해. 와. 와, 간다, 이제 오빠. 바이바이. 와, 진짜 귀엽다. 와. 바이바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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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얼굴 이쁘네, 저 누나. 와, 청순하게 생겼네. 그죠, 형님들?
첫 타임 때 우리 쪽에서 쳤을 거야.
아, 맞아, 맞아.
위치를 바꿔가면서 하는 거야.
그러니까. 아, 저 누나, 와, 너무 아쉽다. 용돈 많이 났으면 좋았을 텐데. 아, 너무 아쉽노. Here we go, here we go, here we go, yeah. 자, 옵니다. 761. 아, 근데 저 친구, 와, 괜찮다. 진짜 괜찮다.
괜찮았다니까. 몸매도 괜찮았어.
응, 와.
딱 쟤 보자마자 저거였어.
그냥 딱, 뭐랄까, 보자마자 청순미가 아, 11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카페 차코님 구독 11개월 감사합니다.
청순미가 넘치더라, 진짜. 딱 보자마자.
한국 형님들이 좋아할 그런 딱 그런 얼굴이야. 와, 다음부터 제가 마스크 하나 갖다 드릴게요. 마스크 쓰니까 그래도 담배 냄새 좀 덜 들어와. 아, 왔다 왔다, 여기 왔다.
건너가야 돼?
아, 건너가야 돼. 야, 비 왔나 보다 어디서. 야, 일본에 비 왔나? 이거 왜 이거 차에 물이 많냐? 진짜.
아, 에어컨도 안 틀어놨어?
자, 담배 펴서 그래. 운영자님 이 벨트가 안 되면 죄송합니다.
그러네. 담배 냄새 나는구나.
담배 펴가지고 창문 열어놓은 것 같아. 야, 비가 왔었나 보네.
A B
여기 다 젖어 있는데? 시트?
A B C D E F G 다다단 다다단.